LC를 선택한다면 at sight로 할 것인지 usance로 할 것인지 고민해야 한다. TT를 선택한다면 가장 중요한 화두는 언제 얼마나 받는가이다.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선입견 두 가지를 보자. 첫 번째로 LC가 100% 안전하다는 선입견이다. 절대 아니다. 두 번째로 TT 선수금으로 100% 가능하다는 선입견이다. 절대 아니다. LC는 선적 후 네고를 통해 100% 현금화 가능하지만 선수금은 없다. TT는 선수금이 있지만 잔금 때문에 머리 아플 수도 있다. LC에 문제가 있으면 amend를 통해서 수정해서 진행할 수 있다. 가끔 unpaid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빈번한 이슈가 아니다. 반면에 TT 잔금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그냥 부도다. TT는 일반적으로 선수금 때는 사고가 나질 않는다. 왜냐하면 수출자는 그 정도 리스크는 관리하기 때문이다. 그러나 문제는 항상 잔금 시기 때 발생한다.